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큐의 경제학 챕터 십구 장 임금소득과 차별 어, 삼 번 연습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노동경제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학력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경력이 많은 사람이 더 많은 보수를 받는다고 한다. 왜 그럴까? 그러니까 보수 임금이라고 하면 임금에 영향을 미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첫 번째는 이제 학력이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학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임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야. 왜? 뭐 학력이 높다라고 하면 뭔가 능력을 한계 생산 가치가 높다라는 것을 암시할 수도 있겠죠. 또 하나는 경력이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뭐 나이라든가 등등등 성별이라든가 뭐 차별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을 거야. 다양한 요인들이 있을 텐데, 자, 경력이 많은 사람들이 보수가 이렇게 더 높다라고 하면 이건 왜 그럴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유는 스토리를 만들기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경력이 높을수록 결국 생산성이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 챕터에서 계속 얘기했던 게 뭐야? 임금은 얼마로 결정돼야 되냐면 브이엠피엘에 맞춰서 결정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노동에 대한 한계 생산 가치가 높을수록 임금도 더 높이 주는 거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엠피엘이 클수록 임금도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만약에 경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임금이 상승하는 효과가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런 것도 있고요. 우리 책에도 잠깐 언급은 돼 있는데 경력이 높을수록 임금 구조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연보수라고 해가지고 delayed 시키는 거야. 아니 여러분, 임금을 많이 처음에 이제 많이 주게 되면 그냥 어 젊은 친구들이 일한 지 얼마 안 되는 친구들이 그냥 일을 하다가 싫으면 꽉 관둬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자꾸 신입사원들이 그만두면 새로운 신입사원을 뽑게 되면 다시 한번 recruiting도 해야 되고 새로운 일을 가르쳐야 되고 그것도 하나의 자꾸 자꾸 비용이 든단 말이야. 그래서 이연보수라는 것은 임금을 이렇게 짜는 거야. 그래서 경력, 경력이 이제 나이와 오랫동안 근무한 이력이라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경력이 그 회사에 있었던 게 뭐 일 년이냐 이 년이냐 그랬을 때 요게 만약에 생산성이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브이엠피엘이면 요거에 맞춰서 임금을 줘야 되는데 임금 구조는 요렇게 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 정도 될 때까지는 내가 일을 한 가치보다 임금을 적게 받게 돼요. 그러니까 근로자 입장에서는 손해가 되는 거지. 요만큼이 손해가 되다가 여기 크로스 되는 부분을 넘어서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더 높은 임금을 주게 됨으로써 여기 마이너스를 상쇄시키는 이런 임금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 원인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야, 경력이 높을수록 생산성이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당연히 생산성이 높다는 것은 숙련도가 높아지는 거지. 그 일에 대한 숙련이라든가 새로운 노하우 같은 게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축적된다고. 그래서 인적 자본이 축적되기 때문에 그만큼 생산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문제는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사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